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화요일 저녁이고요. 약간 어둠이 이렇게 내린 밤이고 바람은 좀 시원해요. 그렇다고 바람이 차진 않고요. 요즘 일기가 아직까지는 꽤 좋은, 우리 다육이 키우기 진짜 좋은 계절이고, 우리 또 이렇게 키워서 지금까지 이렇게 보아온 다육이들이 정말 예쁜 모습을 보여줘서 이 다육이를 키우는 모든 매니아님들이 요즘 다육이 이뻐 이뻐를 아예 눈과 입에서 떼어낼 수 없이 이쁘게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제가 라울을, 이 아이를 올해 분갈이를 안 해줬어요. 이유는 반년 정도 됐기도 했지만, 라울이 분갈이를 해주면, 라울뿐만 아니라 어떤 아이들도 분갈이를 해주면 새 뿌리가 나면서 성장을 하고 곱게 물을 들이는 거를 조금 더디하기 때문에 제가 이 큰 라울을 분갈이를 안 해줬어요. 그랬더니 요렇게 이쁜 색을 볼 수가 있었답니다. 보이시죠? 화원에서 이렇게 빨갛게 노랗게 연두하게 어떤 초록을 벗어난 색을 볼 수 있는데, 저희 집에 요보다 작은, 3년은 키웠지만 작은 라울들 서너 포기를 분갈이를 해줘 봤거든요. 그 아이들은 아무리 밖에다 놓고 물을 들이려고 해도 물이 안 들어요. 근데 요 아이는 요번에 제가 분갈이를 안 하고 그냥 두고요. 칼슘제나 영양제를 위에서 주고 두었더니 실질 요렇게 이쁘게 물이 드는 과정을 저도 볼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이 분갈이를 해주면 다육이가 건강하고 성장은 하지만 바로 물을 드는 것을 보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지 않은 아이한테서는 바로 물들음을 볼 수 있었다는 것과, 저희 휴밀리스가 많이 조금 농장에서 클 때 수분이 많았던 아이죠. 근데 조금 물을 안 주고 좀 조절을 했더니 이렇게 얼굴이 조금 작아지고 잎장을 이제 이렇게 안으로 장미 모양처럼 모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이쁜 모습을 하고 있고요. 여기 합식했던 러블리 로즈인데 물이 아주 많이 들진 않았지만 그래도 물이 좀 들어가고 있고요. 저희 여기 홍옥 아이 보여드릴게요. 홍옥은 물이 좀 많이 들었죠. 그러나 정말 빨간 홍옥 색깔은 아직 안 들었어요. 그렇게까지 들지는 모르겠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저희 여기 적심 안한 TM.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지금 철화죠. 요 아이는 8000대 철화인가 보네요. 네, 8000대 철화. 제가 오늘 다육 아이들을 좀 물을 많이 줬어요. 많이 목말라 해서. 여기는 우리 황홀한 연꽃. 이 황홀한 연꽃이 이 아이도 분갈이를 안 해줬거든요. 여름에도 계속 색깔을 꽤 이쁘게 가지고 있었고, 이 아이도 봄에 분갈이를 해줘서 내년 봄쯤에 해줄까 하고, 왜냐면 여름을 그렇게 타지 않고 무난한 아이라 안 해주었는데, 이 아이는 성장도 했어요. 화분 안에 있던 아이가 성장도 엄청나게 하면서 색깔도 이렇게 곱게 가지고 있어서 참 착하면서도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러블리 로즈 3도 합식해 놓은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은 색깔이 조금 더 들었죠. 네, 그 다음에 여기 릴리패드인데요. 릴리패드가 물을 약간 들이니까 요런 색깔을 보여주네요. 약간 붉은색과 노란색 그리고 초록초록하던 색깔이 더 연두연두해졌고요. 저희 여름에 가지고 있던 SP인데요. 이 아이가 여름에 물을 조금 많이 먹으면 이 잎장이 뒤로 45도로 훅 제껴졌던 아이인데, 물 조절을 잘 해주고 이 가을이 지금 좀 건조하기 때문에 수분을 딱 증발을 하더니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위로 쫙 끌어올려서 안쪽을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이쁜 모습으로 꽃처럼 안으로 모아졌어요. 그래서 물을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또 이쁜 모습으로 바뀔 수 있고요. 이 아이는 뭐 하원에서 가져온 지 얼마 안 된 아이라 슈퍼클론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이 아이는 마커스죠. 여름 내에 푸르딩딩한 모습으로 이쁜 모습은 아니었는데요. 요렇게 물이 잘 들었답니다. 좀 더 물이 레티지아나 홍옥처럼 좀 들어주면 더 좋겠는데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맵이나 금이 있어요. 맵이나 금은 요만한 아이 하나를 키웠는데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고 요 가을에 작지만 자기의 역할을 다해서 손톱 끝에 핑크핑크한 물을 들이고 있고요. 오늘 어느 구독자님이 제게 댓글을 주셨어요. 이 라우치를 물을 주었는데도 이 라우치가 좀 쭈글쭈글한데 어떡할까요? 그러셨는데요. 라우치가 저도 얼마 전에 쭈글쭈글 했었어요. 왜 그런가 하면 요즘 가을이라 좀 많이 건조해요. 여름하고는 물 주는 게 조금 다르죠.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이제 다육맘들 물을 좀 맘 놓고 줘도 되는 그 시기가 왔습니다. 제가 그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가 여름에는 이게 라우치 같은 선인장류나 또 다육이나 맘 놓고 물을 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자칫하면 녹아버리고 목대가 무르고 하기 때문에 좀 건조하게 하는데요. 이제 10월 달이 들어서면서 일기가 온도가 낮 온도가 20에서 22, 3도, 밤 온도는 지금 한 13도에서 10 몇 도 정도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 시기만큼은 우리가 물을 조금 충분히 줘도 되고, 물 주는 시기가 여름보다 짧아지죠. 그 이유는 온도는 낮지만 지금 바람이 있고 조금 그 습도가 많이 건조하기 때문에 수분 증발이 좀 많이 돼요. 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우리 다육맘들이 다육이에게 물을 좀 마음 놓고 줄 수 있는 시기가 요때예요. 낮 온도 20에서 25도, 다육이가 성장하는 가장 좋은 온도가 한 10도에서 30도 사이잖아요. 얘네들이 최저 그 생육 온도가 한 10도, 5도인 것도 있고 10도인 것도 있고 0도인 아이들도 있지만, 가정에서 우리가 보통 키우는 다육이들은 한 10도에서 30도 사이예요. 근데 요즘 온도가 밤에 내려가도 한 13도, 또 낮 온도는 21, 2도. 그래서 다육이들이 가장 활동하기 좋고 성장도 하기 좋고, 또 낮밤의 온도 차이가 10도 이상 나서 이렇게 이쁘게 물을 들이기도 좋은 그런 계절이고요. 또 물을 주기도 아주 좋은 계절이에요. 그래서 라우치가 물을 줬는데도 말랑거립니다 라고 하셔서 물을 준 다음에 며칠 물기를 마른 후에 한 번 더 푹 주세요 했더니 저면은 어떨까요 하는데요. 지금 시기 저면해 주셔도 좋고요. 또 괴마옥도 물어보셨는데 괴마옥도 마찬가지예요. 괴마옥을 만져서 말랑하다면 지금 이때는 물 주는 걸 충분히 주셔도 탈이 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물을 라우치든 괴마옥이든 말랑해서 물을 주셨다 그러면 조금 기다려 주셔야 돼요. 우리가 다육이를 키우면서 가장 실수하는 게 물을 주고 금방 좋아지지 않으면 또 주고 싶은 욕망이 있는데요. 일단 물을 충분히 주었다 그러면 조금 기다려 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물을 지금 상황에서는 좀 더 주신다 하더라도 나쁘지는 않다는 거예요. 지금만 누릴 수 있는 거, 우리가 한여름에도 그렇게 할 수 없고요. 한겨울에도 그렇게 할 수 없는데, 지금은 우리가 다육이에게 물을 좀 넉넉히 준다 해도 큰 탈이 나지 않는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제가 3그룹에 있는 아이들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름내 잎을 많이 오그리고 있던 몽블랑 이렇게 잎장이 커지면서 이 아이도 이렇게 뽀얀 백분과 핑크핑크한 이렇게 색감을 드러내고 있고요. 옆에는 로조죠. 로조도 색상을 이렇게 잎 가장자리를 빨간 립스틱을 발랐고요. 또 저희가 여기 보여드리면 네, 예, 환엽송로인가요? 예. 예, 지금 이렇게 이 아이도 물을 좀 많이 이쁘게 드렸고요. 저희 여기 지금 나나후쿠미니가 있는데 나나후쿠미니가 여름에 살짝 과습으로 잎장을 다 떨구고 줄기만 있었는데요. 물을 주지 않고 아끼고 조금 시간을 기다려 주었더니 이렇게 다시 다 살아났어요. 꽃송이 같이 다시 살아났거든요. 그러니까 다육이가 참 약한 것 같지만 또한 아주 생명력이 강한 식물이라고 여겨져요. 그 다음에 요 옆에는 티피죠. 티피도 여름내 물을 조금 아끼고 해서 다육이가 조금 쪼그라들고 이렇게 모양새가 없는 듯 했는데요. 가을이 오니까 다시 자기의 본연의 모습으로 보이시나요? 요렇게 아름다운 색으로 끝은 물을 들이고 안은 요렇게 뽀얗게 분을 발산하면서 자기의 몫을 다 하고 있답니다. 티피 이쁘죠? 이렇게 컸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저는 요 아이도 요번에 분갈이를 안 해주었고요. 영양제 지금 이렇게 화분 위에도 있지만 칼슘제, 살균 살충제로 이렇게 정리를 해서 있는데 이 아이가 가을을 맞으면서 조금 성장을 시작했어요. 모습은 뭐 이렇게 웃자라거나 물을 많이 먹은 모습은 아니고 정상적으로 예쁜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살짝 웃자랐던 이 파랑새는 물을 좋아하지만 또 웃자람도 조금 있어요. 그래서 밑으로 치마를 입었던 아이인데요. 지금 물을 조금 조절을 해 주었더니 밑으로 45도 내려갔던 아이가 이제 일직선으로 올라왔고 좀 더 이제 이렇게 모아지는 모습으로 가고 있는데요. 이 모습으로 전부 위로 올라올 때까지 이 아이는 지금 살짝 이렇게 노글노글하지만 물을 오늘 이 아이만 물을 안 줬고요. 다른 아이들은 다 조금씩, 조금씩이 아니라 물을 좀 충분히 많이 주었답니다. 샐러드볼 철화도 이렇게 이제 색을 좀 내기 시작했고요.
뒷면에 보시면 연두연두 하던 아이가 이제 물을 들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라울을 이렇게 분갈이 해준 아이들은 물이 안 들었어요. 이 아이는 작지만 3년 이상 키운 아이인데 분갈이를 해주었더니 이렇게 통통하게 성장을 했고 물은 들이지 않고 있어요. 대신 저렇게 많은 자구는 또 내주고 있고요. 그래서 각자 자기의 몫과 역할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 이렇게 또 똑같은 다육이지만 커가는 모습 성장이 다르다는 거 보여드리면서 제가 또 이 그룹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종 애성인데요. 아직도 이렇게 꽃을 짱짱하게 가지고 있답니다. 이 아이는. 이 아이 야생 콜로라타고요. 색감은 이렇게 잎장칼을 빨갛게 물들이고 있고요. 이게 옆에 보이는 아이는 먼로죠. 먼로도 물이 들기 시작을 했고요. 이쁜가요? 네, 이 아이 오렌지 먼로. 오렌지 먼로는 요번에 분갈이를 해주었는데 이 아이는 약간 묵은둥이고요. 여름에도 이게 색감을 그대로 유지하던 아이라 분갈이를 해주었지만 여름에 갖고 있던 색깔만큼 그냥 가지고 있고요. 대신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화분을 작은 분을 써주었어요. 그러니까 성장할 수 없게 먼로가 지금 4두 자연군생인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화분이 먼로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먼로가 화분 밖으로 나왔죠. 이유는 뿌리 제거를 다 해주고 큰 분에 넣어주면 다시 생육을 하면서 물에 그 이쁜 색은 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작은 분에다가 자라는 걸 조금 막고 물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심어놨답니다. 그 다음에 여긴 집에 있던 블루엘프인데요. 블루엘프들이 잠깐 보여드리면 끝은 물이 이렇게 들었어요. 아직 여기는 밭에서 캐왔던 블루엘프잖아요. 그래서 물들미 어두워서 좀 잘 안 보이네요. 당인 같은 경우는 좀 물드는 게 좀 보여지고, 블루엘프도 끝은 지금 물이 들었는데 화면상은 잘 안 보이고요. 여기 지금 아메치스가 있는데요. 요즘 밖에 온도가 한 10도, 13도 정도 되는데 아메치스는 잎장에 물을 많이 갖고 있어서 조금 일찍 조금 더 안쪽으로 들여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아이 보여드릴게요.
네, 아메치스 보여드리려고 안으로 들여왔어요. 이 아이 똑같이 한 열흘 전에 물을 주었고요. 다른 다육이들 오늘 다 물고파하고 잎장들이 말랑말랑하고 너무 수분이 없어서 물을 주었는데요. 오늘 이 아메치스는 물을 안 주었답니다. 이유는 아메치스가 물이 많은, 수분이 많은 아이고 밤에 온도가 내려가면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끝에 잎장이 이렇게 물이 들어있어 보이잖아요. 말랑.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아마 온도가 떨어지면 가장 먼저 냉해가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네, 오늘 이 아이는 물을 안 줬고요. 아직은 뭐 밤의 온도가 10도 이하로 안 떨어지기 때문에 들여놓는다는 그런 생각은 하지 않지만 다음 주 화요일 정도면 아마 밤 온도가 7도 정도 떨어지거든요. 저희 이제 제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시는 지역이 좀 더 북쪽이라 하시는 분들은 밤의 온도가 5도 이하 떨어지거나 또는 0도 이하 떨어져 서리가 온다 그러면 얼른 이렇게 물이 통통한 아이들, 또 생육 온도가 5도 이하인 아이들, 5도를 넘어 더 떨어지면 언다라고 생각하거나 우리 지역에 서리가 나린다 생각할 때 물을 많이 갖고 있는 이런 아이들은 얼른 안쪽으로 들여놓으시고 주무시고 낮에 다시 내놓더라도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아우렌시스가 지난번에도 참 물이 이쁘게 들었었고요. 또 제가 그 깍지가 있어가지고 깍지약을 두 번, 세 번 해주었는데요. 깍지 치료는 잘 되었어요. 깍지는 다 없어졌고 정말 물이 이렇게 이쁘게 드네요. 이 아우렌시스가 약간 묵은둥이었었거든요. 보시면 목대가 참 꽤 굵은 아이인데요. 네, 목대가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확실히 금방 그 자란 애기애기한 아이들보다 약간 묵은둥이 아이들이 이렇게 물들미 굉장히 빠르고 이쁘다는 거죠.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분갈이도 해 주었어요. 근데도 이렇게 그 차가운 온도 차이에 바로 이렇게 모양을 내주고 색깔도 이렇게 또 있고 꽃대도 이렇게 또 이쁘게, 이 꽃대 때문에 깍지가 생겼는데요. 제가 깍지약을 두 번 해주고 깍지는 제거했고 꽃은 이렇게 유지하고 보고 있답니다. 그 다음에 밭에서 가져왔던 블루엘프인데요. 블루엘프가 완전 초록색이었잖아요. 밭에서 들어올 때. 근데 불과 들어온 지 뭐 2주 안 된 것 같은데요. 요렇게 이쁘게 손톱 끝이 물을 드는데 이 블루엘프도 좀 더 물을 들이면 이것보다 훨씬 더 이 옆에 있는 당인 색깔만큼 색을 들이는 아이거든요.
예, 당인 요거 제가 지난번 제가 입행 때 여러분들한테 보내고 저도 하나의 심은 아이인데 이렇게 색깔을 이쁘게, 예, 물을 들였답니다. 당인 색깔 이쁜가요? 요즘 우리 다육맘들이 이쁘지요, 이뻐요, 이쁘지요를 누구나 달고 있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들 보여드리고, 날씨가 추울 때 잎장에 물이 많은 아이들 순서로 서리가 내린다거나 5도 이하 떨어지거나 또는 갑자기 추위가 있다라고 느끼면 이런 아이들은 얼른 안쪽으로 들였다가 그 다음날 낮에 다시 한번 밖으로 내놓는 거, 네, 한번, 네, 그렇게 알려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